이제 로우 이제 벽콤 중에서는 이제 뭐 스핀 2타 1대기가 제일 세잖아요. 뭐 다들 알다시피 스핀 2타 1대기가 제일 센데, 이제 뭐 정벽광 딱 됐을 때 스핀 2타 1대기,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조건 다 똑같습니다. 그쵸? 조건은 다 똑같아요. 근데 기상킥도 카운터가 나면은 벽광이 돼요. 이제 기를 모으고 기상킥하고 이제 차지 중립한 다음에 오른손을 하면은 벽광이 됩니다. 근데 그 차지 카운터, 이게 뭐 기상킥 차지 한 다음에 카운터 내는 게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뭐 난이도 어려운 거 같은 경우는 이것도 카운터가 나면은 체력바가 이어지거든요. 이것도 확정이고, 이제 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술이 요것도 이제 카운터가 납니다. 그러면 이제 얘를 좀 따라오게 해서 네. 이런 식으로 콤보를 또 넣을 수가 있고, 또 이런 식으로 또 아까보다 더 센 것 같은데. <laughs> 근데 여튼간에 기상킥 일대기나 뭐 이런 것도, 기상킥 차지 이런 것도 전부 다 똑같아요. 이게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. 스핀 2타 버튼 나올 때, 2타 버튼 나올 때 나왔죠? 2타 모션 나올 때, 버튼이 아닙니다. <laughs> 모션이 나올 때인데, 기상킥도 기상킥 모션 나올 때 흔드시면 돼요. 딱 좌우 흔들었어요 지금. 여기서 그 좌우 흔들 때 마지막에 오른쪽 한번 딱 입력하시면은 기상킥 차지 나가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도 기상킥 차지 쓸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쵸? 지금 제가 좀 일부러 오버해서 이렇게 했는데 원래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. 이렇게. 여기서 이제 레버 놓고 중립기술 입력할 수 있으면 중립기술 입력하는 거고, 레버 아까 앞으로 했잖아요. 앞 유지하고 버튼 누르면 그냥 뭐 1대2 같은 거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앞 유지하고 누르면 1대2 같은 거 나가는 거고, 그래서 이제 중립한 다음에 왼발 누르면 이제 중립 왼발 같은 거 나가는 거고, 예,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.